네, 세 번째 이제 소인수분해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얘들아, 인수라는 단어가 있는데, 얘들아, 인수라는 단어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약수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자, 에이비씨가 자연수인데, 자, A가 B 곱하기 C로 나타내어질 때, 자, 우리는 이 비씨를 뭐라고 해? A의 약수라고 하잖아. 어, 그런데 뭐라고도 한다? A의 인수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얘들아 기억할 수 있겠죠? 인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약수하고 같은 개념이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우리는 소인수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자, 그러면 얘들아 다시 기억해줘. 인수가 뭐라고? 약수라고 했잖아요. 자, 그럼 소인수는 뭐냐면은 소수인 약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얘들아, 육은 약수가 일, 이, 삼, 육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네 녀석을 우리는 육의 인수 또는 육의 약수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소인수, 소인수가 뭐지? 소수인 약수를 얘기하는 거야. 자, 요 녀석 중에서 소수는 뭐하고 뭐예요? 이하고 삼이 소수죠. 어, 그래서 소수인 약수를 소인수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밑줄 그을게요. 인수 중에서 소수인 것. 다시 말하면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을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얘들아 소인수 분해는 뭐냐면은 일보다 큰 자연수를 소인수만의 곱으로 나타낸 것을 말한다. 한번 더 밑줄 그어 보시죠. 자, 소인수 분해는 소인수만의 곱으로 나타낸 것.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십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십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이도 어, 소인수 맞나요? 어, 소수인 약수, 소수인 약수, 이것도 소수인 약수가 맞죠? 자, 이렇게 십이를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하는데, 우리 수학에서는요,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앞에서 뭐 배웠는데 거듭제곱 배웠잖아. 십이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으로 분해를 했잖아요. 자, 근데 요 이 곱하기 이를 다시 이렇게 이의 제곱 요런 모양으로 나타낼 수 있겠다, 그지? 자, 그래서 우리는 요런 모양을 만들 겁니다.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요런 형태로요. 자, 그래서 요렇게 바꾸는 과정을 소인수 분해라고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먼저 자, 십이라는 아이가 있어. 자, 그러면 십이의 약수 우리 알고 있죠? 그 중에서 소인수, 소수인 약수를 얘기하는 거야. 하나를 딱 찾아내는 거야. 어, 자, 그러면 이하고 육을 곱해서 십이가 되잖아. 그죠? 자, 그런데 다시 이 육은 이 곱하기 삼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가지의 끝이, 어, 가지의 끝이 모두 뭐가 될 때까지, 소수가 될 때까지 뻗어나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 십이는 이를 두 번 곱했고 보이시죠? 삼을 한 번 곱했다. 어, 그런데 우리가 더 간단하게 나타내자. 거듭제곱을 통해서 요렇게 나타내는 것을 소인수분해라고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보통은 방법 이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자, 십이, 십이를 소인수 나누어 떨어지는 소수로 자, 하나 딱 찾아줘. 이, 그죠? 자, 그럼 여기 몫을 적는 거예요. 몫 육. 자, 다시 이 육은 이로 나누어 떨어지죠. 자, 여기 삼, 요렇게. 자, 그래서 이 몫이 소수가 될 때까지 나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도 상관없어요. 선생님, 나는 삼으로 갈래요. 자, 그러면 얘는 사. 자, 그런데 뭐라 했어? 몫이 소수가 될 때까지 나눈다 했으니까 어, 사는 소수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까지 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건 어때요? 소수 맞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십이는 삼을 한 번 곱했고 이를 두 번 곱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참고 한번 같이 볼까요? 일반적으로 소인수 분해한 결과는 자, 어떻게 크기가 작은 소인수부터 차례대로 쓰자. 어? 자, 물론 이 십이가요, 삼 곱하기 이의 제곱도 맞지만 어, 보기 좋게 자, 뭐부터 쓰자? 소인수가 작은 거, 작은 소인수부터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쓰자라는 거죠. 자, 이때 곱의 순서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오직 하나뿐이다. 다시 말하면 아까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삼 곱하기 이의 제곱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 그래서 그 곱한 순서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오직 하나뿐이라는 거죠. 얘하고 얘하고 같은 결과다라는 거예요. 개념 확인입니다. 다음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하여 오십을 소인수 분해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자, 방법 일은 얘들아 뭐야? 이 가지의 끝이 소인수, 어, 소수만 남아야 합니다. 그죠? 자, 곱해서 오십이 돼야 돼. 여기 이십오네요. 자, 이십오하고 이를 곱해야 되겠지? 자, 이십오는 어때요? 오를 두 번 곱하면 되잖아. 그랬더니 가지의 끝이 모두 소인수만 남았습니다. 그죠? 예, 소수만 남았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 오십을 이로 나누면은 몫은 이십오가 되고요. 자, 이십오는 소수가 아니니까 한 번 더 오로 나눌 수 있죠. 그래서 몫이 소수가 될 때까지 나누기를 하는 방법이죠. 자, 그래서 오십은 애들아 이가 한 번, 그리고 오가 두 번 곱해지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곱하기 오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 오의 제곱 이렇게 거듭 제곱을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겠네요.